네, 안녕하세요. 네, 그 목련이 활짝 핀 날입니다. 오늘은 반계라는 지형이거든요. 근데 반계는 그 강태공이 낚시하던 그런 이제 계곡물이거든요. 그리고 이윤이라는 분은 상나라 때 아주 훌륭하신 재상인데요. 강태공은 반계에서 낚시질을 하셨고, 또 이윤은 이제 신야라는 곳에서 주군을 만났거든요. 그것을 네자로 반계 이윤, 그래서 반계의 여상과 신야의 이윤이 좌시 아형이라고 했는데, 그 아형은 직분 이름이에요. 재상이라는 아주 벼슬을 아형이라고 그 시대에 했는데요. 때맞춰 서로 잘 그 도우셨기 때문에 그런 이제 훌륭한 주군과 만남으로 나라가 이제 번성하신 거죠. 그래서 그런 이제 역사적인 것을 보면서 우리 이 시대에도 그렇게 이제 그 만남이 중요하잖아요. 그걸 한번 이제 우리 또 한번 알아보는 천자문의 19, 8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요 반자는 반계 반이라고 이제 계곡 그 이름을 이제 썼다고 해서 이제 유명한 강태공이 이제 낚시를 했던 곳으로 아예 이제 반계 반이라는 한자를 갖게 됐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 돌, 반도 있고 이제 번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음을 결정하는 이제 자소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 자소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것이 분별할 변이죠. 분별할 변. 분별할 변에서 요것은 이제 밭에 짐승의 이제 발자국이 이렇게, 여기 짐승의 발자국이죠. 그럼 밭에 이제 짐승 발자국이 어떻게 나 있는가, 이것을 이제 분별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발자국이 차례로 나 있다. 그래서 이것이 차례번이죠. 차례번, 차례번. 그래서 1번, 2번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성씨로는 반씨가 있죠. 우리나라에도 유엔 이제 사무총장이셨던 반기문 씨가 계셨죠. 반으로도 가는데 요것이 이제 쌀뜨물 반이에요. 쌀뜨물 반. 그리고 쌀을 이제 이렇게 씻을 때 그 물을 이제 몇 번 이제 반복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쌀을 씻는다, 씻을 번도 되고 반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물에 첨벙거리는 거, 그런 것을 뭐라고 할까요? 이게 목욕할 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목한다고 그래요. 반목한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풀초를 넣으면은 번국이라고 있어요. 번국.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울타리 번이 되거든요. 울타리 번. 그리고 우리가 이런 글자가 있죠? 이런 글자는 분별을 해보는데 심사, 미술 심사위원들이 있죠? 그래서 이것은 발자국을 잘 살피듯이 살필심이에요. 살필심. 그리고 잘 밭에 발자국이 난 것처럼, 짐승 발자국이 난 것처럼 손으로 씨앗을 차례차례 뿌린다. 그래서 이것은 뿌릴 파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분별할 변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요 분별할 변에서 모든 것을 이제 마음으로 이제 부처님 법처럼 또 성인처럼 마음으로 안다, 분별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은 다 안다, 다 실이죠. 그러니까 심에서, 여기 살필 심에서 실로 왔네요. 그리고 이것은 반에서 파로 갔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이 반개, 반이 됐죠. 자, 그러면은 요것은 이제 허시인이 설문해자로 소전을 보고 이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이 돌이라고 이제 지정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옥황이라고 있어요. 옥황. 이런 이제 옥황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기록이 이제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 희성으로, 희성은 누구냐면은 주나라를 세운 이제 문왕이죠. 문왕이 희성이 명에서 이제 받은 때를 옥에다가 기록을 해놨어요. 강태공이 원래 여상이거든요. 이거는 돌좌죠. 받은 이제 시간 곳이다. 그런 이제 그 옥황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나라 문왕이 여상을 만났기 때문에 그것을 요 옥황에다가 기록을 해놓고 요것이 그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반계라는 곳은 요것이 신의 계잖아요.
반개 반에다가 요 신의 개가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 좀 큰 돌이 있는 그런 시냇가를 시내 반개라고 이제 된 거죠. 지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요 반개에서 누가? 여상이, 성씨는 강씨고 강태공이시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성이고 씨로는 여씨예요. 여씨. 그래서 여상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씨로는 여씨고 성으로는 이제 강씨이신 강태공 일명, 그분이 반계에서 이제 낚시를 하신 거죠. 근데 미늘 낚시라고 해가지고 낚시에다가 돌을 걸어가요. 돌을 걸어가지고 낚시를 하니까 물고기가 잡히는 건 아니죠. 여기서 이제 낚시를 이제 이렇게 하신 거죠. 요 개자는 이제 산에 있는 도랑이라고 그랬어요. 또랑이라고 하죠. 산에 있는 여기 도랑 도거든요. 요 신의 개는 산에 있는 개울물이라는 얘기죠. 또랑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윤이라는 분이 있죠. 이윤. 1인칭 이제 저이예요. 저이. 근데 요거 이제 성으로 쓴 거죠. 성시 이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부수가 이제 여기 사람인이 왔지만은, 자, 요것은 또 요 바로 옆에 요게 다스릴 윤이죠. 다스릴 윤. 그러니까 성이 이시고 이름은 이제 윤이에요. 그래서 이윤이라는 분은 누구시냐? 여기는 우리가 하, 은, 주 시대잖아요. 이제 은나라는 이제 상나라예요. 상나라. 상나라 때 여기 성왕, 탕왕, 여기에 마지막 왕이 주왕이잖아요. 폭군. 근데 요 이제 성왕 때 재상이 이윤이셨어요. 요 성왕을 도우신 분이 이윤이라는 이제 분이신데, 이윤은 어디에서 농사를 지셨냐면은 이 신야에서, 이 쪽두리 신이거든요. 신야라는 곳에서 농사를 짓고 이제 사신 분인데, 성왕을 만나서 은나라를 이제 세우신 도움을, 은나라 성왕을 도와주신 분이죠.
우리가 신야라는 그 지명이죠. 어떤 분의 고향이다? 이윤이라는 분의 고향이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반계도 강태공의 고향이고, 여기 신야는 누구? 이윤의 이제 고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자는 허신은 어떻게 보셨냐? 그 은나라 성인을 이제 도운 사람의 호칭을 아형이라고 했다. 나 이제 아형이 여기 나오네요. 예. 때 당시 최고의 호칭이죠. 벼슬 이름이에요. 예. 그래서 허신도 고대사를 아주 이제 알고 이렇게 이제 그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분의 성씨가 요 저 이자를 쓴 거죠. 예. 그러니까 바로 이 저 이자는 요거에 다스릴 윤, 지금 또 요것이 성씨 윤이 됐죠? 그러니까 이씨, 이윤의 이씨와 윤씨가 아무래도 <laughs> 뭔가 인연이 있는 것 같으네요. 네. 자, 그래서 이윤에 대해서 이렇게 해봤거든요. 네. 여기에는 이제 상나라고 상나라의 성왕을 도왔고, 자, 여기가 이제 문왕이고, 요때 주나라 때 여기는 이윤이 도왔고, 여기 문왕 때는 주나라 문왕 때는 강태공, 태공망이라고도 하죠. 예, 강태공. 이건 시호예요. 시호. 다 이제 그 보좌를 하신 훌륭하신 분들이죠. 네. 네, 아까 옥황에 뭐라고 기록이 돼 있다고 그랬어요? 희성을 이제 가지신 분, 성왕, 요분이 요분에게 만났어요. 누구를? 여기는 주나라 문왕이죠. 문왕. 문왕이 여상, 도울자죠. 도울자. 그래서 요 희성을 가지신 분이 명을 받아서 여씨라는 분이 그 때를 도왔다.
이 기록이 어디에 돼 있다? 이 옥항에 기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반계 이윤 하면서 여기에 바로 좌시가 나왔어요. 좌시. 이 좌시가 도울 좌잖아요. 그리고 때시잖아요. 때시. 저희가 어떤 일에 언제나 그 때가 중요하거든요. 때는 누가 선택을 해요? 하늘과 천지의 상하 통야 할 때 사람이 때를 잘 맞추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타이밍이다 라는 <laughs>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때시, 때를 잘 만나서 서로 때를 잘 그 때의 시기에 맞게 도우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허시는 이것을 이제 사시라고도 했어요. 사계절. 모든 것을 우리가 넷으로 나누는 강절소 선생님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1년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번으로 나누죠. 그리고 또 12시도 이제 아침, 저녁 이렇게 시간을 이제 나누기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것이 이제 사시야라고 했고, 하루에 일일, 예, 시라고도 했어요. 자, 그리고 아형이 나왔는데요. 그 아형은 이제 이것이 언더가죠. 언더가. 언더가도 되고 이것이 구부릴아도 돼요. 구불아. 그리고 또 이것이 아첨하다 할 때 또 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교도 돼요. 우리가 이제 그 짝 붙는 이제 아교가 있죠. 그것처럼 붙으라도 있어요. 붙다. 그래서 이제 요게 아교교로 쓸 때는 여기 육다로를 쓰고 요렇게 이제 쓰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그 언더가이면서 구부라로 쓴 거죠. 구부라로, 굽었다. 여기서는 이제 구부라로 썼다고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주군의 뜻을 이제 잘 이렇게 받드는 거죠. 굽혀야 되는 거예요. 주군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죠. 어떻게 하면은 주군이 의도하는 바, 최고의 재상이라 할지라도 자기 뜻을 내세워서가 아니라 주군이 하는 뜻을 잘 발현할 수 있도록, 발휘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신 분이라고 해서 이제 아형이라는 최고의 호칭을 주셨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이 구부라예요.
그러면 허시는 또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은 큰 이제 릉이라고는 했네요. 그때는 언덕으로 본 거죠. 대릉, 언덕릉이죠. 근데 우리가 언덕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굽혀야 되죠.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수는 없어요. <laughs> 네, 오를 때 앞으로 굽인다. 그런데 무조건 무조건 네네네 하면은 아첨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군의 뜻을 그 밝은 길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또 그것을 다른 쪽으로 그 밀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첨이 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은 아첨이 되는 거고, 또 주군의 뜻을 바르게 갈 수 있도록 하면은 굽혀서 잘 받들고 가는 거죠. 마치 큰 언덕을 오를 때 뒤에서 밀어드리고 옆에서 부축해 주는 것처럼. 그리고 이 형자는 이게 이제 단일행이잖아요. 단일행에 요것이 요 금문에는 여기 뿔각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뿔인데 요것이 이제 소뿔을 균형을 이제 잘 맞춰가지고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다닐 때 다스림을 이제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평평하게 평평하게 갈 수 있도록 몰이를 해주는 거죠. 몰이를. 잘 갈 수 있도록 몰이를 해주는 거. 그래서 이것이 저울대 형이에요. 균형을 잡힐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이 저울대 형. 또 평형을 잡을 수 있도록 잘 갈 수 있도록. 예. 평평할 형. 그래서 균형이라든가 또 전형이라든가 대학 전형이 있죠. 평형이라든가 예. 요런 거에 이제 쓰죠. 그러면은 허시는 또 뭐라고 하셨냐면은 소의 촉, 여기 닿을 촉이죠? 여기 뿔각이잖아요. 이것은 촉각할 때 촉이잖아요. 소의 여기 뿔이다. 소 한마디로 소뿔인 거예요. 소뿔. 요걸로 균형을 잘 잡는다는 얘기죠. 소가 함부로 받지 않도록, 예, 그 앞으로 우직하게 나가되, 예, 균형을 잘 잡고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요 한자가 요 글자를 넣어가지고 직분을 아형이라고 했다. 도움 주시는 최고의 재상 이름이죠. 직분이죠.
반계의 누구? 여상과 신야의 이윤은 죽은 천자를 잘 때를 도우신 분인데 그분들의 직분이 아형이었다. 네, 이 말을 들으면서 우리도 고대나 지금이나 나라를 다스리는 이제 분이 잘 앞으로 끌고 나가실 수 있도록 뒤에서 보좌를 잘 해야 되겠죠. 지금도 여상과 이윤과 같은 그런 이제 보좌관들이, 훌륭한 보좌관들이 있을 때 나라가 밝은 쪽으로 잘 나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8자로 또 우리의 현실과 한번 맞춰가지고 또 한자 공부도 하면서 해봤습니다. 네, 오늘 또 천자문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